이 시간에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육 장, 열왕기하 육 장 말씀을 우리 함께 보시겠습니다. 열왕기하 육 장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선지자의 생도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당신과 함께 거한 곳이 우리에게는 좁으니 우리가 요단으로 가서 거기서 각각 한 재목을 취하여 그곳에 우리의 거할 처소를 세우리다. 엘리사가 가로되 가라. 그 하나가 가로되 청컨대 당신도 종들과 함께 하소서. 엘리사가 가로되 내가 가리라 하고 드디어 저희와 함께 가르냐. 무리가 요단에 이르러 나무를 베더니 한 사람이 나무를 벨 때에 도끼가 자루에서 빠져 물에 떨어진지라. 이에 외쳐 가로되 아, 내 주여, 이는 빌려온 것이니이다. 하나님의 사람이 가로되 어디 빠졌느냐 하매 그곳을 보는지라. 엘리사가 나뭇가지를 베어 물에 던져서 도끼로 떠오르게 하고 가로되 너는 취하라. 그 사람이 손을 내밀어 취하니라. 때에 아람 왕이 이스라엘로 더불어 싸우며 그 신복들과 의논하며 이르기를 우리가 아무데 아무데 진을 치리라 하였더니 하나님의 사람이 엘리사 왕에게 기별하여 가로되 왕은 삼가 아무 곳에도 지나가지 마옵소서. 아람 사람이 그곳으로 나오나이다. 이스라엘 왕이 하나님의 사람의 자기에게 고하여 경계한 곳으로 사람을 보내어 방비하게가 한두 번이 아닌지라. 이러므로 아람 왕의 마음이 번뇌하여 그 신복들을 불러 이르되 우리 중에 누가 이스라엘 왕의 내응이 된 것을 내게 고하지 아니하느냐. 그 신복 중에 하나가 가로되 우리 주 왕이여 아니로소이다. 오직 이스라엘 선지자 엘리사가 왕의 침실에서 하신 말씀이라도 이스라엘 왕에게 고하나이다. 왕이 가로되 너희는 가서 엘리사가 어디 있나 보라. 내가 보내어 잡으리라. 혹이 왕에게 고하여 가로되 엘리사가 도단에 있나이다. 왕이 이에 말과 병거와 많은 군사를 보내매 저희가 밤에 가서 그 성을 에워쌌더라. 하나님의 사람의 수종드는 자가 일찍이 일어나서 나아가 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을 에워쌌는지라. 그 사환이 엘리사에게 고하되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저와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기도하여 가로되 여호와여, 원컨대 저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사환의 눈을 여시매 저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람 사람이 엘리사에게 내려오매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가로되 원컨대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소서 하매 엘리사의 말대로 그 눈을 어둡게 하신지라. 엘리사가 저희에게 이르되 이는 그 길이 아니요 이는 그 성도 아니니라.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의 찾는 사람에게로 나아가리라 하고 저희를 인도하여 사마리아에 이르니라. 사마리아에 들어가서 때에 엘리사가 가로되 여호와여 이 무리의 눈을 열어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저희의 눈을 여심해 저희가 보니 저희가 사마리아 가운데에 있더라. 이스라엘 왕이 저희를 보고 엘리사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가 치리이까 내가 치리이까. 대답하여 마소서. 칼과 활로 사로잡은 자들인 어찌 치리이까. 떡과 물을 그 앞에 두어 먹고 마시게 하고 그 주인에게로 돌려보내소서. 왕이 위하여 식물을 많이 베풀고 저희가 먹고 마심에 놓아 보내니래. 저희가 그 주인에게로 돌아가니라. 이로부터 아람 군대의 부대가 다시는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못하니라. 이후에 아람 왕 벤하닷이 그 온 군대를 모아 올라와서 사마리아를 에워싸니 아람 사람이 사마리아를 에워싸므로 성중에 크게 줄여서 나귀머리 하나에 은 팔십 세겔이요 합분태 사분 일갑에 은 다섯 세겔이라. 이스라엘 왕이 성 위로 통과할 때에 한 여인이 외쳐 가로되 나의 주 왕이여 도우소서. 왕이 가로되 여호와께서 너를 돕지 아니하시면 내가 무엇으로 너를 도우랴. 타작마당으로 말미암아 하겠느냐? 포도주 틀로 말미암아 하겠느냐? 또 가로되 무슨 일이냐? 여인이 대답하되 이 여인이 내게 이르기를 내 아들을 내라. 우리가 오늘날 먹으리라 내일은 내 아들을 먹자 하매 우리가 드디어 내 아들을 삶아 먹었더니 이튿날에 내가 이르되 내 아들을 내라. 우리가 먹으리라 하나 저가 그 아들을 숨겼나이다. 왕이 그 여인의 말을 듣고 자기 옷을 찢으니라. 저가 성 위로 지나갈 때에 백성이 본즉 그 속살에 굵은 베를 입었더라. 왕이 가로되 사밧의 아들 엘리사의 머리가 오늘날 그 몸에 붙어 있으면 하나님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실지로다 하니라. 그때 엘리사가 그 집에 앉았고 장로들이 저와 함께 앉았는데 왕이 자기 처소에서 사람을 보내었더니 그 사자가 이르기를 전에 엘리사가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이 살인한 자의 자식이 내 머리를 취하려고 사람을 보내는 것을 보느냐. 너희는 보다가 사자가 오거든 문을 닫고 문 안에 들이지 말라. 그 주인의 발소리가 그 뒤에서 나지 아니하느냐 하고 무리와 말씀할 때에 그 사자가 이르니라. 왕이 가로되 이 재앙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왔사오니 어찌 더 여호와를 기다리리요. 아멘. 네, 오늘 이월 이십이일 효와 행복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효와 행복.
이월 이십일 화요일, 제목은 세 가지의 눈이고요. 우리 요절 말씀 열왕기하 육 장 십칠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기도하여 가로되 여호와여 원컨대 저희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사환의 눈을 여심해 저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멘. 우리 함께 효행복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똑같은 상황을 보더라도 사람들은 각각 자신의 입장에서 그 상황을 판단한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문제가 생기면 드러난 현상만 보고 낙심하여 불안에 떤다. 때문에 그 안에 담긴 하나님의 뜻과 계획 그리고 섭리를 보지 못하고 이를 그르치기도 한다. 성도는 모든 것을 영의 눈으로 보아야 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판단할 수 있어야 한다. 본장은 아람 군대의 포위라는 똑같은 상황을 보면서도 다르게 판단하는 세 가지의 눈을 보여준다. 먼저 엘리사의 시중든 자의 눈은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인 엘리사와 함께 있으면서도 하나님의 능력과 영광을 보지 못했다. 그의 눈에 보이는 것은 자신을 죽이려고 둘러싸고 있는 말과 병거와 많은 군사들 뿐이었다. 시중든 자는 두려움에 떨며 어찌 해야 할지를 엘리사에게 묻는다. 반면에 엘리사의 눈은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는 것을 본다. 세상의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이 크고 위대하신 분이 자신과 함께 하심을 보고 있는 것이다. 그는 시중든 자를 안심시킨다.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저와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끝으로 아람 군대의 눈이다. 그들은 엘리사의 기도로 인해 눈이 어두워진 백성이다. 그들은 눈뜬 장님으로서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그 결과 군인으로서의 사명도 잊고 자신들이 죽이려 했던 엘리사의 뒤를 따라가서 북이스라엘군의 포로가 된다. 우리는 무엇을 보고 있는가? 당장 눈에 보이는 것, 손에 잡히는 것, 산술적으로 이익이 보장되는 것에 집착하고 있지 않은가? 영의 눈이 열려 하나님께서 보내신 불말과 불병거를 보고 담대하게 세상을 정복해 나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자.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네, 세 가지의 눈이고요. 네, 네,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과 이제 아람이 전쟁을 하고 있던 시대의 말씀입니다. 어, 그런데 이스라엘과 전쟁을 하고 있는 이 아람 왕의 마음이 근심이 가득했었죠. 그 이유는 아람 왕이 이제 이스라엘과 전쟁을 하기 위해서 이제 신하들에게 군대를 이곳 이곳에 배치를 해라 라고 명령을 하면 그곳에 이미 이스라엘 군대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어, 미리 어, 이스라엘 군대가 그렇게 아람 군대보다 앞서서 지킬 수 있었던 것은 거기에는 이제 엘리사가 있었기 때문이죠. 어, 구 절 십 절에 하나님의 사람이 이스라엘 왕에게 기별하여 가로되 왕은 삼가 아무 곳으로 지나가지 마소서. 아람 사람이 그곳으로 나오나이다. 이스라엘 왕이 하나님의 사람이 자기에게 고하여 경계한 곳으로 사람을 보내어 방비하기가 한두 번이 아닌지라. 어, 몇 번을 그렇게 보냈는데도 이스라엘 군대들이 거기에 계속해서 지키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왜요? 엘리사가 어, 그 왕에게 어, 이곳에 아람 군대가 지나갈 것이니 가지 말라. 어, 그가 그렇게 얘기한 경계한 곳에 이스라엘 왕이 미리 군대를 배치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아람 왕의 입장에서는 황당하죠. 어, 분명히 아무것도 없는 곳이었는데 이상하게 군대만 보내면 그곳에 어, 이미 이스라엘 군대가 지키고 있으니 이건 분명히 내부에 어떤 어, 뭔가 어, 내통하는 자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분명히 우리의 이 작전을 알려주는 것이다. 그런 신하들을 불러서 이제 추궁을 하게 되어지죠. 우리 가운데 이스라엘 왕과 내통하는 자가 없고서야 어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단 말인가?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 중에 신하 한 명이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 신복 중에 하나가 가로되 우리 주 왕이여 아니로소이다. 오직 이스라엘 선지자 엘리사가 왕의 침실에서 하신 말씀이라도 이스라엘 왕에게 고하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아니라 이스라엘에 보면 엘리사라는 선지자가 있어서 왕의 침실에서 한 말, 그 어떤 은밀한 말이라도 그 왕에게 다 알려준다라는 거예요. 아람 왕은 이스라엘의 전쟁에 승리하려면 이 엘리사를 먼저 잡아야 된다라는 것을 네, 이제 깨닫고 이제 그를 잡기 위해서 도단성으로 군대를 보내게 되어집니다. 어, 그리고 가서 거기를 이제 에워싸게 되어지죠. 저희가 밤에 가서 그 성을 에워싸고 어, 이제 그 한 사람도 출입하지 못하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렇게 이제 아침이 되고 엘리사의 사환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보니 어, 아람의 군대와 말과 병거가 그 성을 에워싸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보고 탄식을 합니다. 엘리사를 찾아가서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제 우리는 다 죽었다는 거예요. 우리 성이 지금 포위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 말과 병거와 성이 이제 여기를 에워싸고 있으니 이곳에는 희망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절망하고 있는 이 사환에게요, 엘리사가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대답하되 두려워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저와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지금 저들의 군대와 그 병거들이 이 성을 에워쌀 만큼 많이 있는데, 그리고 그것이 정말 눈으로 보이는데 엘리사는 우리와 함께한 자가 더 많다라는 거예요. 사환이 이 말을 들었을 때 어땠을까요? 어, 둘러봤겠죠. 둘러봤을 겁니다. 어디 있냐는 거죠. 근데 둘러봐도 뭐만 보입니까? 그냥, 그냥 도단성에 있는 그 사람들만 보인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뭔가 엘리사의 말에 조금 어, 반응이 있었을지 모르지만 금방 주변을 둘러보고 다시 낙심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사환의 눈에는 지금 그 우리를 죽이려는, 포위하고 있는 그 아람의 군대와 병거만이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때 엘리사가 하나님께 기도하여서 네, 그 사환의 눈을 열어달라고 기도를 하게 되어지죠. 그리고 주님이 그 눈을 여심해 저가 보니 네, 불말과 불병거가 그 산에 가득하여서 엘리사를 둘렀더라. 어, 주님께서는 눈을 뜨고 있지만 정말 영적으로 닫혀 있었던 그 사환의 눈을 열어주셔서 하나님께서 그 능력을 나타내 주셨습니다. 어, 이런 상황 속에서요, 어, 이 아람 군대는 그 불말과 그 불병거를 알지 못하고 이 엘리사를 잡기 위해서 이제 도단성으로 내려가게 되어집니다. 어, 아람 사람이 엘리사에게 내려오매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가로되 원컨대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소서 하매 엘리사의 말대로 그 눈을 어둡게 하신지라. 그들이 내려오는 것을 봐요. 이제 그 성을 포위한 것이 이제 점점 좁혀지는 것이죠. 그때 엘리사가 하나님께 기도하여서 그들의 눈을 어둡게 만들었다라는 것입니다. 눈을 어둡게 하니 어떻게 됩니까? 아무리 위대한 용사든, 아무리 힘이 좋건, 아무리 지혜가 있든 눈이 어두워지니 그들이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아무것도 못했어요. 움직일 수조차 없는 거예요. 뭐 물, 무기를 들고 있었겠죠. 그런데 이 무기를 들고 이 그 어두움 가운데 아무것도 보지 못하니 네, 어, 이걸 위험해서 아마 무기를 휘두르지도 못했을 겁니다. 도단성을 앞에 두고요, 네, 눈이 어두워 그들이 멈춰버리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갑자기 눈이 어두워지면요, 네, 두렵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그들에게 엘리사가 찾아가서요, 사마리아 성으로 데려가고 이제 그들을 거기서 대접하고 자기 땅으로 돌려보내게 되어집니다. 오늘 우리가 본 이 말씀에서는요, 세 가지 눈이 나오게 되죠. 정말 그 세 가지 눈이 똑같은 상황 가운데에서 전부 다 다른 것을 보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 눈은 하나님의 능력을 보았고요. 두 번째 눈은요, 현실을 바라보았고요. 세 번째 눈은 어두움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본 첫 번째 눈이 바로 엘리사의 눈이죠. 엘리사는 아람 군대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두려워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것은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알았지요? 그 성을 둘러싸고 있는 그 아람 군대보다 더 많은 하나님의 불말과 불병거를 그가 영적인 눈으로 보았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보지 못했지만 엘리사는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바라보았고요. 하나님의 능력을 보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두려워 말라라고 이야기해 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의 눈은 무엇을 보고 있습니까? 두려워 말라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어, 엘리사는 그렇기 때문에 담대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 눈은 승리를 확신한 눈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그 군대가 왔지만 네, 더 우리의 군대가 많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눈이 엘리사의 눈과 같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세상이 혼란스럽고 네, 두렵고 어, 네, 우리를 둘러싸고 있지만 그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음을 여러분 믿음의 눈으로 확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어, 두 번째 눈이 바로 현실을 바라봤던 그 사환의 눈입니다. 내 앞에 찾아온 그 문제와 그 환난과 그 두려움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보지 못하는 어리석은 눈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사환에게는요, 아람의 군대만 보이기 때문에 그 마음이 어떻습니까? 벌써 이 사환이 어, 그 군대를 보자마자 네, 절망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어찌할 바를 모른다라는 것이죠. 그 안엔 벌써 패배감이 들어있고요. 네, 그 안엔 벌써 두려움이 가득하다라는 것입니다. 분명히 엘리사와 지내면서 엘리사와 그 능력이 있는 엘리사가 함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엘리사와 함께 믿음의 길을 걸어갔는, 분명히 하나님을 섬기는 길을 걸어온 그 사환임에도 불구하고요, 아람 군대를 보자마자 낙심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약에도 보면 비슷한 이야기가 있죠. 예수님의 제자들이 어, 이전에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어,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셨어요. 그리고 열두 바구니를 남기셨고, 또 이후에 물고기 두 마리와 떡 일곱 개로 사천 명을 먹이신 사건이 있습니다. 그 사건이 있은 이후에 예수님과 배를 타고 가다가 그들에게 떡이 한 덩어리가 남자 걱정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들의 눈에는요, 어, 지금 사람은 많은데 떡이 하나밖에 없다라는 것이에요. 떡 생각으로 가득해요. 우리가 아 그때 어, 사천 명을 먹이고 일곱 광주리를 거두었을 때 아 거두어 놓은 거 우리가 챙기지 못했구나. 아 그거 우리가 식량으로 써야 되는데 아 잊어버렸구나. 그러면서 우리 아 예수님도 드셔야 되고 우리들도 먹어야 되는데 지금 떡이 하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계속해서 근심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 그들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너희들 바리새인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 헤롯의 누룩을 너희가 조심하라. 어, 물질적인 것, 눈에 보이는 것, 외식하는 것, 어, 그런 것들 보지 말아라 라고 교훈을 주었지만 그들이 그것을 알아듣지 못하고요, 그저 서로 다시 의논하더니 아, 우리 떡이 하나밖에 없다라는 결론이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분명히 주님의 기적을 보았음에도, 그분이 함께 하심에도 불구하고요, 제자들은 아직도 눈에 보이는 그 떡 하나 때문에 고민에 빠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제자들을 답답해 하시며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죠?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네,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또 기억하지 못하느냐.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을 책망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어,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분명히 그 기적 이후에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어, 예수님께서 생명의 떡이다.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것이다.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다. 이 말씀을 들었습니다, 제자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함께 계시는 예수님께 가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멀리 계셨습니까? 아니요, 배 안에 같이 계셨어요. 예수님이 그 이야기를 들을 정도로 가까이 계셨습니다. 그들이 수군하고 의논하고 떡 한 개밖에 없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이야기를 들을 정도로 주님이 가까이 계셨음에도 불구하고요, 제자들은 그 거리를 좁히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눈이 있어도 영적으로 보지 못했고 또 주님의 생명의 떡임이 선포된 그 말씀을 귀가 있어도 듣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또 머리가 있어도요, 그것을 기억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을 책망하신 것입니다. 이런 제자들의 모습, 이런 사환의 모습이 어, 너무나 닮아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들만의 모습입니까? 우리의 신앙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정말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 바라보고 계십니까? 그분께 여러분 날마다 가까이 가십니까? 그분이 나와 함께 계시면 내가 그 거리를 여러분 금방 좁히십니까? 그분을 믿는다고 고백하고요, 네, 그분께 가까이 가는 삶, 그분과 함께 있어서 우리가 주리거나 목마르지 않은 삶을 여러분 살아가고 계십니까? 네. 어, 바라기는 오늘 말씀의 사환이나 또 예수님의 제자들과 같이 이런 육신의 문제로 인해서 그 눈에 보이는 것들, 그 눈에 보이는 떡 하나로 인해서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그 아람 군대, 여러 가지 그 문제들로 인해서 여러분의 신앙이 멈추지 않기를 원합니다.
엘리사가 하나님께 기도함으로써 그 사환의 눈을 뜨게 하신 것처럼 정말 우리도 주님께서 우리의 영의 눈을 활짝 열어주셔서 세상의 문제보다 더 크신 그런 주님을 여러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여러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어, 주님께서는 기도하는 자에게요, 생명의 떡이 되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승리하시는 불말과 불병거가 되게 하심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어, 마지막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눈은 네, 아람 군대의 눈이죠. 그 눈은 지금 어두움을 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아람 군대가 엘리사의 기도를 통해서 눈이 어두워졌어요. 그들은 세상 가운데 있고요. 그들의 눈은 지금 어두워서요. 어떻게 합니까? 눈은 뜨고 있지만 아무것도 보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보지 못하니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에 놓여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어, 그렇게 어둠 가운데 놓이니 군사로서 용맹히 싸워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 싸워야 될 상대가 내 눈앞에 왔음에도 불구하고요, 그 사명을 감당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자신들이 죽이려고 찾아갔던 그 엘리사에게 네, 이끌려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사마리아 성으로 끌려가고 포로가 되고 그가 주는 것으로 겨우겨우 목숨을 유지하게 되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눈이 어두워서 앞을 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백성으로서 여러분 보아야 될 것이 있죠. 어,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 하셨으니 이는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이다. 그분을 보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빛으로 오시고 늘 우리에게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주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우리가 또 어, 우리 주변에 보면 어두움 가운데 있는 분들이 있죠. 정말 우리 주변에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고요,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고요, 제대로 그런 것들을 알지 못하고 그냥 어두움 가운데 가만히 멈춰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눈을 뜨고 있어도요, 네, 세상의 어두움에 빠져가고요, 그 세상의 어두움에 빠져서 나를 대적하는 자들, 어, 또 세상의 악한 것들이 나를 끌고 가도 반항을 못하는 사람들, 세상의 어두움 가운데 가서 네, 그곳으로 그냥 어, 거기서 주는 것들을 먹고 거기서 주는 것들로 인해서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그런 우리 이웃들이 있습니다. 또 우리 가족들이 있습니다. 세상의 눈먼 자들에게 우리가 하나님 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비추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에게도 주님을 알려드려야 돼요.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을 보게 해야 됩니다. 정말 생명의 떡이신 그 임마누엘 주님을 여러분 바라보라는 것이죠. 불말과 불병거로 우리를 지키시고 승리를 주시는 주님을 바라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영이 활짝 열려서 우리를 둘러싼 그 불말과 그 불병거를 여러분 꼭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열면 닫을 자가 없다고 하신 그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여서요, 정말 그 영적인 눈이 닫히지 않기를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세상이 굉장히 혼란스럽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들이 우리를 지켜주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의 눈으로 우리가 세상에 한 걸음씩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고 또 우리의 능력이 되시며 복이 되는 복된 사람으로 만드심을 여러분 믿으시는 그런 인천순복음교회 여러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 우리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여러 가지의 눈을 바라봅니다. 우리가 바라고 구하옵기는 우리가 엘리사의 눈과 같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능력을 바라보길 원합니다. 우리의 눈이 뜨게 하여 주시고 세상 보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을 바라보게 도와주셔서 어떠한 환경 가운데 있을지라도 오직 우리를 이기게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눈동자같이 지키시는 그 주님께 우리의 모든 은혜를 맡기며 우리의 삶을 맡기며 우리가 온전히 걸어갈 수 있도록, 또 어둠 가운데 있는 자들을 우리가 주의 빛을 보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그곳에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삶 가운데 더욱더 큰 믿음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우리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